친구들 2탄으로 돌아왔어요. 오. 제가 한 개 만들어봤어요. 짜잔. 좀 근데 크죠? <laughs> 원래 마카롱보다. 근데 큰 건 아닌 것 같은데? 좀 비슷하지 않나요? 이렇게 자세히 보면. 그래서 이거 한 개 만들었는데 저희가 케이크처럼 이렇게 쌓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지금 미리 만들면 재미없으니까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해요. 맛있다. 그럼 한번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치즈를, 저희 집에 치즈가 있어서 이 치즈를 까볼게요. 아, 이제 찍어. 친구들 이게 좀 근데 이상한 거 같지 않나요? 몇 분이에요? 몰라요? 어? 나 왜 이렇게 못 가지? 우와! 친구들 이상해요. 더럽게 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손이. 어머. 어쨌든 짜잔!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걸 이렇게 바르는 거. 여기다가 덮을게요.
아니지.
왜?
한 절 반을 잘라가지고 쭉쭉 눌러야지. 잘라갖고.
알았어.
온유야, 바를 땐 한 개만 잡고 발라. 아, 아닌가? 깨지나? 맘대로 해. 근데 메뉴에는 왜 그렇게 해?
아니, 크림처럼 케이크처럼 이렇게
메뉴 <clears throat> 오케이.
그래도 뭐 잘하겠죠? 친구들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 어후. 친구들 이렇게 바르다 보니까 말이 없어졌어요. 이제부터 말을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발랐는데 정말 못생기게 발랐네요. 이 마지막 이거를 슉! 짜잔! 뭔가 케이크 같지 않나요? <laughs> 양심이 없네요. 이제 여기다가 이제 초코를 올릴 거예요.